원장님, 제 머리카락 괜찮을까요?
네네, 괜찮습니다. 제 머리카락 아니니까. 요!
아! 아, 너무 세게 뽑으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괜한 머리카락까지 뽑아버렸네.
네? 아이씨, 너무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스의 뷰티 리포터 서령.
닥터스의 뷰티 자문의 정동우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 피부 엄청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저 닥터스 때문에 피부 관리 엄청 하고 있거든요.
네? 정말요? 그게 최선일까요?
네?
동안이 되고 싶죠?
네.
주름보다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바로 이것, 바로 탈모 관리 중요하죠. 닥터스 오늘의 주제, 바로 탈모입니다.
원장님, 이 탈모하면 주로 남성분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여성 탈모 환자도 많은 편인가요?
네, 그렇죠. 그런데 여성 탈모 환자 중 대부분은 50대 이후의 여성분들입니다. 여성이라고 하면 피해갈 수 없는 노화 현상, 바로 갱년기 때문인데요. 여성 호르몬은 모낭 성장 기간을 증가시키고 모발 성장을 촉진시키지만 갱년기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모발이 얇아지고 감소하게 됩니다.
혹시 제 여성 호르몬이 벌써 막 떨어지고 있는 걸까요? 요즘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서현 씨, 그럼 정수리 한번 볼까요? 서영 씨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생길 것 같지는 않네요.
네? 크리스마스 트리요?
네, 정수리의 크리스마스 트리, 여성 탈모의 시그널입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안타깝지만 흔히 대머리라고 하는 탈모, M자 모양으로 머리가 비어지는 헤어라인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성들의 경우에는 남성들과 다르게 헤어라인은 유지되면서 전두부와 정수리 부위로 모발이 가늘어지고 밀도가 떨어지면서 오는 현상이죠.
크리스마스 트리라니. 아니, 이름만 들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너무 잔인하세요. 그럼 8월의 크리스마스는 여름철 탈모를 의미하나요? 제가 듣기론요, 두피에 맞는 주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두피에 주사를 놓는다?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탈모 주사에는 종류도 많고 명칭도 다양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메조테라피는 두피 및 세포층에 약물을 주입하는 시술 방법으로 탈모에 좋은 성분들을 두피 속으로 직접 침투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시술법인데요. 병원마다 각각의 성분과 방식에 따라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탈모 진행 상태와 원인에 따라서 치료받으실 곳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내가 탈모인지 아닌지를 저 같은 일반인들은 혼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꼭 병원에 가야지만 결과를 알 수 있나요?
그렇다면 닥터스가 아니죠.
지금부터 주목! 병원에 내원하지 않아도 집에서 혼자 탈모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명 hair pull test, 우리나라 말로는 머리 당김 테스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매우 간단하지만 탈모를 진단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방법인데요. 이 테스트를 할 때는 엄지, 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잡습니다. 그 다음 머리카락을 앞쪽, 옆쪽, 뒤쪽 세 군데 정도를 당깁니다. 머리카락 잡을 때는 최대한 두피에 가깝게 잡고 천천히 뒤로 머리카락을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힘을 줘서 당깁니다. 힘을 줘서 갑자기 뽑으면 건강한 모발도 뽑히기 때문에 이 테스트에 의미가 없어요. 탈모 진단은 하루 100개 이상, 당김 테스트에서 5개, 6개 이상, 모발이 가늘어지고 헤어라인이 점점 올라가는 현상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서령 씨는 세 군데 테스트에서 모두 한두 개만 뽑혔기 때문에 아직 탈모라고는 할 수는 없겠는데요.
저보다는 원장님이 테스트 해보셔야겠는데요.
이번에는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를 배워볼 차례입니다.
원장님, 그런데 이 두피 마사지가 탈모에 정말 도움이 될까요?
질문 잘하셨어요. 마사지 자체가 탈모의 진행을 막거나 치료가 되기는 어렵지만 마사지로 인한 혈액순환이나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서 탈모를 예방한다는 목적으로 마사지를 하는 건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목 뒤 중앙에서 양쪽으로 1.5cm 정도 떨어져 있는 오목한 곳, 이 움푹 들어간 곳을 본인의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듯 지그시 눌러줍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두피 열감을 내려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헉, 우와, 너무 시원해요. 눈까지 맑아지는 느낌인데요?
이 동작을 TV를 보거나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해주시면 탈모가 개선될 뿐만 아니라 어깨나 목결림, 스트레스 해결에도 아주 좋습니다.
빗질만 잘해도 탈모 예방이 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탈모 예방을 위한 효과적인 브러쉬 방법. 브러싱만 잘해도 두피 마사지 효과가 2배! 이렇게 두피부터 모발까지 전체를 빗겨준다는 느낌으로요. 브러싱을 함으로써 한쪽으로 치우쳐진 모발을 이리저리 움직여주면서 모공 속 노폐물들이 자극 없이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샴푸 전 충분한 브러싱을 해준다면 아주 소량의 샴푸로도 깨끗한 세정이 가능하고요.
그동안 이 피부만 신경 쓰느라고 두피 관리에 신경 못 썼던 건 사실이었는데요. 오늘 이 닥터스를 통해 두피 관리가 얼마나 동안 유지에 중요한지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그렇죠? 피부는 반짝반짝 윤이 나는 게 좋지만 두피만은 반짝반짝 광이 나면 안 되겠죠?
네, 주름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이건 뭐다?
바로 탈모!
한 올 한 올 꾸준히 관리해 보자고요. 지금까지 안녕!
닥터스였습니다. 안녕!